안녕하세요. 황대규 수제 제작자 황대규입니다. 오늘은 여성화와 달리 남성화 패턴, 남성화 패턴을 지금 제작하려고 하는데, 이 영상은 뭐 손님께서 의뢰를 한 디자인이 있는데, 뭐 손님이 이게 남성화를 디자인하고 싶다 그래갖고 이 구멍이 뚫려 있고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뭐 그러니까 손님이 의뢰한 디자인인데 이거를 공유하고 싶어서, 패턴 내는 걸 공유하고 싶어서 뭐 더비식인데 이건 뭐 K로 된 더비인데 민자로 해서 요청이 들어와서 더, 더비로 인해서 패턴을 내려고 합니다. 물론 라스트 또한 이렇게 깎았습니다. 이렇게 손님이 요구한 대로 이렇게 해갖고 요구한 대로 해갖고 사이즈는 이백칠십이고, 그래서 이제 패턴 내는 거를 뭐 공유하고자 이렇게 사진을 올립니다. 일단은 패턴 테이프를 이걸 붙일 건데 붙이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큰 거 한 장을 이 한 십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이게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될 건데, 음, 정확하게 십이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아니고 백이십 밀리미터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거로 남들은 이 한 장으로 많이 이거 패턴을 내는데 저는 저부, 저부 기술자에서 패턴을 내는 사람으로서 약간 좀 패턴 내는데 좀 약간은 뭐 어설픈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 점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그러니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저부가 아는 패턴 내긴 공식을 그냥 뭐 정상적인 뭐 패턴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뭐 초보자들은 뭐 참고하실 수 있으니까 아무튼 뭐 그냥 참고 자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테이프를 평면에서 붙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평면이다 보니까 이제 입체를 붙이기 위해서는 약간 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어차피 평면에서 테이프를 붙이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붙이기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주름이 가고 막 하고 하는데 이거를 뭐 억지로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이렇게 주름이 가더라도 어쩔 수 없이 주름이 가더라도 이거를 접, 라스트에 접착만 잘 하면은 뛸 때 조심해 뛰고 그러면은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제 앞에, 앞에는 이제 좀 더 많이 오는데 이제 가위로 이 칼품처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붙일 겁니다. 이렇게 다 펴졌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 잘라서 이제 하면은 주름이 안 가게끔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이 작업이 뭐 이게 우-, 우는 거는 뭐 잘 붙이기 위해서 참 평평하게 주름이 안 가게끔 잘 이렇게 접착을 밀착을 시키듯이 이렇게 합니다. 이 한 장으로 뭐 선수들은 더 한 장으로도 해갖고 잘 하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 한 장으로는 뛸 때 잘 찢어, 찢어져서 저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두 장을 붙입니다. 이제 한 장을 일단 붙이고 두 장 붙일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찢어졌어. 절반씩 절반씩 저는 붙입니다. 근데 좀 찢어졌고 이게 겨울이라 겨울이라 잘 째집니다. 이게 이렇게 살살 째야 되는데 일단은 절반을 절반을 또 붙입니다. 음, 절반을 이렇게 또 붙입니다. 잘 안 보이시죠? 이제는 뭐 제 얼굴이 필요 없으니까 일단은 똑같이 여기도 주름은 갑니다. 주름 가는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잘 뭐 주름 최대한 안 가게끔 해주면은 이 또 절반을 붙이고 또 나, 나머지 또 절반을 띄어서 또 붙여 보겠습니다. 어휴, 또 나가네. 이렇게 이제 또 해서 절반을 떼어서 똑같이 붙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칼금을 여기다 냈는데 이제 반대로 웬만하면 이 주름 안 가게끔 이 탭을, 테이핑을 붙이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이게 주름 안 가게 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겹치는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쓰기, 눈 때문에, 눈 때문에는 <clears throat> 뒤에 태핑된 거하고 이제 밀착이 돼서 뛸 때도 훨씬 수월하게 잘 떼집니다. 뭐 이, 이 의뢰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패턴 또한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구멍을 이 손님이 이렇게 구멍을 넣어갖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뭐 샘플이니까 뭐 이해할 수 있는데, 어차피 뭐 의뢰자가 해둘라 했으니까 작업을 하고 입고 있는데, 바깥쪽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반본으로 아마 낼 겁니다. 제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바닥에 이제 불필요한 부분은 칼질로 해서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골밥 부분에 의해서 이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더 살릴 것입니다. 그래야지 넘기는 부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당기지 않고서는 고스리 잡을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우선 저는 저만의 스타일로 패턴을 작업합니다. 이 항상 중심에는 뭐 최대 넓이하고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앞에 기준에 뭐, 뭐 등의 기준이 있고 발등의 기준이 있고 뭐 센터 기준이 있고 뭐 뒤축 기준이 있고 다 있는데, 저는 제 스타일로 그냥 눈으로, 사람 눈이, 눈이 더 정확하기 때문에 눈이, 눈으로 보는 걸로 저는 굉장히 거합니다. 일단 뒤에 중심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뭐 중심선 그리다 보면 뭐 잘못 그리면 지우다가 새로 그릴 수도 있으니까 뭐 이 정도면 뭐 대충 기장이 나왔습니다. 나왔고, 자, 뒤축 높이가 중요한 건데 이건 칠십이니까 아마 뒤축 높이를 한 육 점 이에서 육 점 사 정도는 놔야 될 겁니다. 예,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이제 이백육십의 샘플 기준, 이백육십의 샘플 기준이 있고 이백육십오의 샘플 기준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뭐 다, 다른 데도 비슷한데, 기본 신발이 보편적으로 이게 나오면 한 육 점 오 이상 나옵니다. 높이가. 이거는 그 뒤축 여기 창 접착 부분이 지금 한 육 점 팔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는 한 육 점 이를 놓을 겁니다. 육 점 이를 왜 넣냐면 그 이 안에, 안에 치수이기 때문에 이제 겉으로는 이제 중창 두께도 있고 중창 두께가 한 사 밀리미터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니까 거기에 나중에 이제 나오다 보면 이 두께가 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육 점 이, 정확하게 육 점 오를 놓겠습니다. 육 점 오를 놨습니다. 일단은 육 점 오가 더 나왔구나. 육 점 오 센티미터면 뭐 무난한 높이입니다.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건 약간 좀 캐주얼 스타일이니까 그래서 약간 좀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복숭아씨 높이라는 기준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이제 한 사 점 오에서 한 오, 오 센티미터를 놓는데 여기서는 지금 오 센티미터를 놓, 놓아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서 오 센티미터 기준이니까 여기서 뭐, 뭐 라인을 살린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좀 더 나올 겁니다. 이거 한 오 점 오 정도 나오겠는데, 네, 이거는 지금 한 오 점 육, 오 점 육칠 나오는데 저는 오 점, 오 점 영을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창 높이 있으면 한 오 점 오가 나올 겁니다. 아마 전체적인 이제, 이제, 이제 신발을 완성하면 중창 높이도 있고 그러니까 한 오 점 오 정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라인을 저만의 스타일로 라인을 잡아 보겠습니다. 제가 잡는 부분 이런 라인이 나오겠죠. 이런 라인이. 그러면 이제 앞에서 기장에서 몇 센치가 나는지 한번 기준을 잡아 보겠습니다. 보편적으로 한 십육 정도 나올 겁니다. 왜? 자, 센터 기준이 비슷비슷합니다. 남하나 여하나 오차 범위가 있지, 사이즈 오차 범위가 있을 뿐이지 크기 차이 안 납니다. 이건 한 십육, 십칠 정도 나오겠구나. 이거는 코 끝에서 이 십육 점 칠이 나오네요. 십육 점 칠, 십칠 센티미터가 좀 덜 나오고 한 이 정도 나오네요. 뭐 제가 눈으로 보는 게 이 정도인데, 그러면 이제 약간 좀 뭐 낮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좀 더 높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십칠 점 오까지 라인을 좀 어린, 어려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 십칠 점 오, 그럼 여기서 한 십칠 점 오가 되겠는데요. 십팔 센티미터가 다 나오네. 음, 십칠 점 칠이 나오네요. 일단은 십칠 점 칠 정도 나오니까 조금만 더 낮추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베라 부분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베라 부분을 살리는 게 일 점 오 센티미터, 저는 한 이 센티미터를 그냥 일 점 오에 일 점 팔에서 이 센티미터를 살리는데, 이 유두리가 항상 유두리가 있습니다. 이게 이 베라 자체가 이렇게 이제 일 대일 거의 일 대일로 베라가 일 대일로 맞추는 사람들이 있고, 이게 약간 위에 이 라인보다 조금 베라가 좀 부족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약간 티 나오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한, 한, 한 팔 밀리미터에서 한 일 센티미터 튀어나오는 걸 선호합니다. 그럼 여기서 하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한 십 밀리미터 더 살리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또한 중심선을 살릴 것입니다. 일자 라인을 살려야 되니까. 이 라스트 깎을 때 이게 중심선이 있는데, 이게 중심선은 이게 의뢰자분들에 인해서 좀 약간 좀 안쪽으로 돌려달라 그래갖고 지금 중심하고는 아마 이 높이가 이 각이 서 있는데, 이 각이 서 있습니다. 이렇게 각이 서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중심선은 아닙니다. 중심선을 기준을 잡으면은 여기가 나오는데, 뭐 자를 재도, 재더라도 쇠자로 재면 더 정확하겠죠. 그러니까 손님이 요구하는 중심선은 여기가 나오고, 골에 대한 중심선은 여기가 나옵니다. 여기가 약간 좀 한 이 밀리미터 좀 오차가 있을 겁니다. 이거 뭐 손님이 원하니까 뭐 의뢰자가 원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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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 아니고, 이 중심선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이제 기본적인 이 디자인에 대한 그림을 그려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항상 이 디자인이 나오면은 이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 간지라는 부분이 더 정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림, 여기서 이제 뭐 그림 그리다 보면 디자인적인 게 뭐 좀 틀리고 그러면은 다르게 그릴 수도 있고 뭐 자기만의 스타일로 그릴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렇습니다. 저는 베라를 보편적으로 육에서 칠 센티미터를 잡는데, 이거는 지금 어디를 보자. 지금 육 센티미터를 손님이 사목을 원했었는데, 사목이라는 뭔 뜻이냐면은 끈 구멍을 네 개, 지금 이 삼목인데 구멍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삼목, 네 개는 사목, 다섯 개는 오목이라 그러는데, 저는 사목을 하려고 하는데 이건 약간 좀 넓긴 넓습니다. 이것도 한 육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도 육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저도 일단은 육 센티미터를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육 센티미터입니다. 뭐 전반적인 비율을 봐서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중심선.
그래서 뭐, 뭐 발들랑 뭐 더비니까 뭐 이 디자인이 더비식이니까 일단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를 살려보고, 뭐 전체적으로 중심에서 일 센티미터를, 일 센티미터를 살리는 경우도 있고, 안 그러면 이제 등이 뭐 등이 좀 낮다 그러면은 약간 대각선으로, 대각선이 일자가 아니면은 대각선으로 약간 위에는 좁고 밑에는 살짝 열, 열 개 디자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면 신으면은 이 발등이 살짝 밀려 나오면은 이 벌어지는 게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추-, 추측을 해서 그 디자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육 센티미터 기준을 잡고, 이제면은 그러니까 볼치수가 최고 많은 부분이 지금 이 최고 많이 튀어나온 부분인데, 튀어나온 부분이 뒤에 했다는 거는 일단 골산, 이 정도면 골산은 착지점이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옆축 라인을 수정할 건데, 옆축 라인은 뭐 보편적으로 뭐 한 남하니까 삼 점 오? 삼 점 오, 삼 점 오면은 넓이가 여기다 또한 삼 점 오가 나오네요. 삼 점 칠? 삼 점 칠 정도 나오네. 기준은 이제 여기서 뒤에 이제 구, 라인은 여기도 보편적으로 굽에서 약간 뒤로 가지 않습니까? 굽에서 라인선이 굽에서 약간 끊어지는 굽에서 약간 뒤에 갔으니까 뭐 비슷하게 하다 보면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올 겁니다. 뒤에서 구 센티미터가, 구 센티미터가 넘네요. 그럼 여기는 기준을 잡아서 십 센티미터를 잡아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를 잡아보니까 여기가 나오네요. 일자로 나오면은 음, 음, 칠 센티미터 나오는구나. 칠 센티미터 나오면은 뭐 나쁘진 않네요. 얘가 굽이라고 생각하면은 굽보다 뒤로 들어갔으니까 한 일 센티미터를 뒤로 돌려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림이. 여기서 약간 느낌이 살리면은 이렇게 굴릴 수도 있고, 여기 또한 굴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띄워서 눈으로 일 목, 이 목, 삼 목, 사 목, 사 목 얘, 얘가 조금 왜소하게 나옵니다. 외습단이 나오니까 이걸 살짝 올려 보겠습니다. 조금 더 복숭아, 복숭아씨가 이 정도 나오니까 복숭아씨하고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약간 라인을 싹 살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요. 어우, 또 밥때가 됐는가 봅니다. 식사하고 나중에 또 올려보겠습니다.